안녕하십니까, 희망기록 뉴스입니다. 대한민국 희망기록 찾기 공모전의 열기가 후끈한 가운데
희망기록 뉴스가 독점 취재한 생생한 기록의 현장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보릿고개는 태산보다 높다는 말이 있죠. 보릿고개 현장에 나가 있는 특파원 연결해 보겠습니다. 호동특파원,
네, 이곳은 현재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린 아이들이 울고 있는데 난 저 사진 어디서 많이 봤고 우리 아빠 어릴 적이랑 똑같을 뿐이고 우리 아빠 울고 있고 아빠!
호동특파원, 호동특파원.
영예 상태가 고르지 못했네요. 다음 뉴스입니다. 아버지를 업고 차가운 강물을 건너온 남자가 포착되었는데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힘차게 전진하는 모습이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네, 정말 힘이 불끈 솟으면서 이런 노래가 생각납니다. 경상남도 남해군에서 스포츠파크가 건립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이숭재 선생님께서 이 자리에 직접 나오셨습니다. 아무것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힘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엠에프 시대에 금모으기 운동이 있었다면 일제강점기에는 물산장려 운동이 있었는데요. 국산품 애용을 담은 귀한 자료가 있어 소개해드립니다. 보시죠.
자, 그럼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스가리 우거뜬 방갈이, 이게 뭐니 이게? 농촌을 찾은 대학생들 덕분에 농민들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이 젊은 청년들을 호동특파원이 만나보았습니다. 호동특파원?
네, 이곳은 대학생들의 농촌일 돕기가 한창입니다. 한편 이 학생들은 자신들이 패밀리에 떴다의 원조라고 주장하는데요. 오, 그럼 누가 천데렐라니? 천데렐라? 천데렐라! 렐라야? 렐라?
죄송합니다.
이어서 간추린 희망기록 뉴스입니다. 대한민국 희망기록 찾기 공모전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는데요. 새마을운동의 현장을 둘러보고 계신 박정희 전 대통령과 돼지저금통에 모은 동전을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부하는 따뜻하고 아름다운 가족이 찾아주셨습니다.
쥐잡기 운동이 한참인 마을에 어르신들도 찾아주셨는데요. 멋진 콧수염을 기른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쥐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았다. 네, 정말 희망찬 소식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록이 모이면 희망이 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희망기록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더 많은 뉴스를 보시려면 희망기록 공모전 사이트로 오시기 바랍니다.